아, 맛있게 익었다. 인증 오케이 인증.
Fit the size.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신발 현역 이런 거 신어도 될까 컨텐츠입니다. 사실 어떤 신발을 신어야 될지는 정답이 없고는, 근데 DM으로 유튜브 댓글로 라이브 할 때만 채팅으로 계속 얘기를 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형, 이 신발 사도 돼? 이 신발 괜찮아? 이렇게 물어보는 애들이 있는데 그게 정답이 없는데 자꾸 나한테 물어보니까 아, 이런 것들도 일단은 뭐 트렌디한 것들이 얘기하는 게 좋겠구나 그런 생각도 들었고, 오뭐신 컨텐츠 또 조회수가 보장된 컨텐츠가 아닙니까? 오늘 너도 뭐 멋있는 이 새끼야 해가지고 같이 보는 컨텐츠야. 오늘은 메이슨 마르젤라. 그렇지. 지금 이 마르젤라 페인팅 독일군 신어도 될까? 아, 나는 이 페인팅 독일군이 처음 나왔을 때부터 아, 이게 신어야겠다라는 생각은 잘 안 들었거든. 산다면은 그냥 기본으로 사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지만 의외로 이게 굉장한 반응을 일으키면서 많은 사람들이 신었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작년에 주구장창 신었던 사람들의 신발장에 넣어놓고 안 신는 사람들도 꽤 있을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이 마르젤라를 떠나서 이 독일군이라는 신발은 좀 빈티지하게 신어야 멋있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작년이나 올해에 20대 친구들이 신은 신발을 보면은 꽤나 미니멀한 룩에 와이드 슬랙스에다가 셔츠에다 이 신발을 신는 경우가 더러 있었거든. 그런 스타일이 한번 이렇게 대유행을 하고 나니까 살짝 꺾이는 추세가 아닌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독일군 좀 살짝 더러워져가지고 aging 들어가 있는 거 빈티지한 룩에 맞춰서 신으면 꽤나 아직도 멋있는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진짜 현실은 내가 독일군을 안 신은 지가 1년이 넘었어. <laughs> 현역이다 아니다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것보다는 내가 이 신발을 보고 느끼는 감정들을 이야기해주면 판단은 너희들이 자유자재로 해주면 될 것 같아. 오늘의 신발은 무신사. 요거는 이제 가성비 독일군 같아 보이는데 사실 내가 애정하는 신발이 신발장 안에 5쪽 이상 있다고 하면은 이 신발이 그렇게 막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충분히 매력적인 신발인 건 맞지만 독일군 신었다 그러면은 뭐 그냥 항상 기본빵이라고 생각은 해요. OAM 팩토리 캐치 뭐, 네 아니야 뭐야? 슈펜? 내가 이렇게 outsole이 검정색 위에가 아이보리로 들어간 신발을 추천을 많이 했었어. 왜냐면 랑방, 질샌더, 보테가 베네타, 그리고 일본의 아사히 슈즈, 데크 슈즈 여러 가지 브랜드에서 이런 colorway를 많이 쓰거든. 근데 이 colorway를 가진 신발 중에서 가성비로 가장 신기 좋겠다라고 생각한 게 내가 출시한 OAM 팩토리 캐치볼 콜라보야. 근데 3만원에 이렇게 판매하는 거는 이 뒤에 들어간 이 화이트 포인트가 이 신발의 격을 좀 떨어뜨리지 않았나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커피 심부름 기다리는 중 생각나서 전화. 나이키 SB 덩크는 뭐 지금 신어도 무난한 것 같습니다. 조던, 덩크 다 지금 신어도 뭐 무난하지. 신선함이 없을 뿐이야. 신발장에 하나쯤 있으면 그래도 활용도 으때는 신발인 건 맞아. 자라 백곰님, 닥터 마틴 스타일로 또 이렇게 나왔네. 컬러 진짜 독특하다 야. 요거는 진짜 일본 하라주쿠 긴자 거리에서 볼 수 있을 법한 그런 신발이라고 보거든. 여기 닥터 마틴 이제 스티치 들어가 버리면 딱 그냥 그쪽 씬에 어울리는 스타일이지. 야, 이거는 진짜 이 용기가 대단하다.
진짜로. 진짜 07 에어포스. 아, 그렇지. 변색. outsole에 이렇게 아이보리로 변색이 으떼게 와버린 거예요. 세월이 지나면은 자연스럽게 변색이 되는데 이미 변색이 된 신발을 산다면은 시간이 좀 지나면 완전 샛노란 겨자색으로 바뀌어버리거든. 근데 그게 간지야. 다른 사람들은 변색을 지우려고 막 이제 제거제 막 이렇게 하고 막 신발장 구두방에 맡기고 이러는데 우리들은 이런 거 이제 좀 간지 느끼면서 신자고요. <laughs> 슈퍼스타를 신더라도 변색이 돼 있는 거, 덩크 조던을 신더라도 변색이 돼 있는 originality를 담은 약간 그 신발이 조금 더 빈티지하고 예쁘지 않습니까? 내 구독자들이나 나 같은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허 맛있게 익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신발이지. 아, 좋습니다. 까우리스트! 나 이 그냥 슈퍼스타랑 베이프스타도 좀 예쁘더라고. 아니면 요지스타. 이 슈퍼스타 디자인 확장해 나가면서 힙스럽게도 신고 빈티지하게도 신고 캐주얼하게도 신을 수 있는 <laughs> 그런 신발이 된 것 같습니다. 사실 요즘에 나한테 덩크 신으라고 하면은 나는 그냥 이 슈퍼스타를 신을 것 같아. 뉴발란스 에임레오도르 1300을 이제 신고 등장했습니다. 남자가 좋아하는 신발, 여자가 좋아하는 신발, 이게 분명하게 나뉘거든. 근데 이 뉴발란스 에임레온도르 1300은 여자들이 좋아하는 신발이야. 이유가 뭐야? 여자 셀럽들이 종종 신고 나와서. 내 resell가 오른 거 90만원까지 봤어, 여자 사이즈. 이런 시장의 흐름을 보면서 또 진짜 옛날에는 남자들이 무채색만 정말 좋아했었는데 컬러가 뭐 노란색이 됐든 핑크가 됐든 예쁘면 구매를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뉴발란스 1300. 아, 오늘 이거 퇴근할 때 신고 가야겠다. 아, 좋아요. 생각보다 괜찮네요. 도아 아파. 이지는 1.5up, 1up이 국룰이죠. 여기 좀 외계인 같아 보이는 단점은 있긴 하지만 이제 패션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지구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막 뻗어 나갑니다. 나사 막 이런 거 많이 봤지? 패션 브랜드들이 나사를 막 동경해가지고 디자인에 방영하고 이런 것들이 많더라고. 카브엠트가 공상과학을 막 디자인에 녹여내버리잖아. 이게 딱 미래지향적인 신발이라고 보면 될 것 같거든. 하나쯤은 구매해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 왜냐면 지금 resell이 그렇게 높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난 저점이라고 보고 있어요. 여기보다 더 낮아질래 낮아질 수가 없거든. 그래서 돈이 좀 있다면은 적금에 넣어놓을 바에는 아, 여기에다 살짝 넣어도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나는 안 샀다. 나는 안 신을 것 같아 내가. 그러니까 스타일에 맞는 친구들은 덩크 조던 구매할 바에는 차라리 지금 이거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키도 기본 신발 요 정도로 갖췄으면은 너 신발장 내가 정리를 좀 해줄게. 이거 테일윈드냐 데이브레이크냐 요거 이제 하나 팔아버리고, 나이키 이 덩크 범고래를 좀 이제 처분을 해라. 이거 574야? 요것도 이제 처분을 하고, 너가 신발이 이렇게 다양하지만 진짜 신는 신발은 한 3, 4개 정도일 거거든. 한 달에 가장 많이 신는 신발은. 그럼 그 신발은 냅두고 너가 안 신는 신발을 봤을 때 resell가가 살짝 오른 게 있다면 바로바로 처분을 하는 게 좋아. 그리고 새로 영입을 하는 게 좋거든. 내가 봤을 때는 반스는 뭐 요 정도면은 충분한 것 같고, 문스타 신발 하나 영입하거나 아니면 뉴발란스 M990 블랙 컬러가 이제 resell가가 20만원 정도 하니까 요거 범고래 처분하면 하나 살 수 있겠다. 바가지 쓴 예쁜 신발 나이키 33만원. 33만원 주고 산다 이거를? 형이 너가 33만원 주고 저거를 살까? 나한테 물어봤다면 나는 요 만트라를 추천해줬을 거야. 지금 20만원대에서 구매할 수 있는데 형이 뭐라 그랬어? 이 흰빨 조합, 신발에 흰빨 조합 들어가면 그거는 사기 그 자체라 그랬잖아. 가죽도 쭈구리 가죽 좋은 거 썼어. 야, 요걸로 갔어야 되는데 살짝은 좀 아쉽네요. 새신 피껴짱. 이거 에어맥스 트래비스 스캇 지금 이거 신은 거지 너? 얼마에 샀어? 40만원 50만원. 이거 예쁘기는 해. 내가 주관적으로 봤을 때는 남들보다 조금 앞서 있는 느낌이 들어. 요거 신는 거 보니까 에어맥스 시리즈가 막 그렇게 붐을 일으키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뭐 트래비스 스캇 콜라보인데 가격이 30만원대 40만원대면은 이제 괜찮지 않나 싶거든? 근데 300 사이즈는 또 이제 미쳤다 막 80만원까지 올라버리네. 너 뭐야? 이건 확실히 여자들보다 남자들한테 인기가 있는 신발이다. 여자가 이거 신어도 예쁠 것 같은데. 아, 오뭐신 요거 잘 봤습니다. 예, 좋아요. 파라부트 허재가 농구 허재. 파라부트 미카엘 55만. 파라부트 미카엘이 55만까지 올랐나 지금? 내가 40만원, 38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거든. 2년 정도 된 미카엘입니다. 내구성이 엄청 좋아서 정말 오래 신을 수 있어요. 좀 무겁긴 하지만 감성이 으땡다요. 무겁기는 해 이 신발이. 근데 요런 거를 이제 신고 나가면은 막 트렌디해 보이지는 않는데 정말 오래 신을 수 있는 신발인 거야. 유행을 타지 않고 스타일만 맞는다면은 10년이고 20년이고 신을 수 있는 신발. 밑창 보강해가면서. 아, 요것도 오뭐신 인정이지. 가성비 트래비스 스캇 에어 트레이너 1 19만원, 지금은 18만 5천원. 아, 뭐야 새끼야. 와, 지금 18만원? 졸라 예쁜데? 컬러감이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이거 탈부착까지 되는 거면은 굉장히 많은 공을 들여서 나온 신발인데, 야, 이거 한번 쳐볼까? 에어 트레이너 1. 15만원. 왜 내 사이즈만 25만원이야? 25만원이면 사실 좀 거부감 들잖아. 아, 사람이란 게 들어가지고 발을 잘라버리던가 해야지. 이거 뭐네? 990 V4. 와, 맛있게 익었다. 아, 이거 탐난다. 야, 이 새끼 이거 제대로 익혔네 지금 이거. 992만 고집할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너무 예쁘잖아 지금 이것도. 나는 우리나라 사람들 패션 수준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라고 생각해. 나도 그렇고 많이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좀 쏠림 현상이 있다. 992 막 이 색깔 올라가 버리면 아, 사지마. 너한테 이제 간택을 못 받는 거야. 난 필요 없습니다. 이거 안 삽니다. 2002로 갈래요? 990으로 갈래요? 이런 거 세일해가지고 구매하면 좋잖아. 사이즈가 크거나 색상이 좀 이제 다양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제 조신의 아울렛 가가지고 구매하면 좀 더 아울렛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요. 뉴발란스 신발을요. 예, 아이고 맛있게 익었다 이 새끼요. 오늘의 신발발 나이키. 요거보다는 나는 흰발로 갈 거면은 이 만트라가 예쁘기는 하더라고. 근데 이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살짝 좀 밑창 이 빨간색이 좀 부담스럽긴 하네. 이 만트라 색감이 조금 더 예뻐 보이지 않냐? 내가 이제 30만원까지 투자를 못하겠다 그러면 16만원에 요걸로 가는 거고, 아, 난 이 신발 정말 자주 신을 것 같은데, 그리고 나 지금 여윳돈 좀 있으니까 하나를 사더라도 제대로 사야겠다 하는 사람들은 만트라로 가는 게 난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 라슬로 실착. 요런 샌들 하나 신어주는 거 좋아. 라슬로 신발이 아니더라도 나는 여름에는 편하게 신는 샌들 무조건 필요하다고 보거든. 하나쯤은 이제 자기 발에 맞는 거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비올 땐 고어텍스. 못생겨서 비올 때만 신는 고어텍스 트레일 러닝화. 폭우에도 양말 뽀송뽀송하게 지켜줍니다. 바닥도 전혀 미끄럽지 않아요. 하지만 못생겼다는 거 어떻게 소화할 방법이 없네. 어글리 슈즈로 소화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정도? 그냥 바지로 신발 덮어가지고 매치하면 그래도 꽤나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예쁘다. 컬러 조합도 예쁘고 생각보다 자신있게 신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교복에도 예쁨이 2000이. 아, 이거 흰색 끈으로 바꾼 건가?
아, 느낌 괜찮다. 992 맛 지대로 난다. 이제는 이제 992 맛이라고 하는 것도 좀 그래요. 교복에도 잘 어울리는 거 인증, 오케이 인증. 에어포스 정가가 올랐다고요? 키치게. 23만원. 오트리, 야 이거 오트리 젠테에서 구매하면 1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것도 많이 있거든. 한번 보고 구매를 하세요. 오트리도 이건 뭐 이제 손흥민의 신발 해가지고 내년 내후년까지는 무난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지 않을까. 예, 독일군에서 약간 이 테니스화 쪽으로 살짝 넘어오지 않았나. 예, 그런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보면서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요망합니다. 페몬트. 야 뭐야 이거 독일군 쉐입인데 뭔가 독특하네. 신발이 섹시해. 근데 자칫 잘못 바퀴벌레로 오해할 수도 있어. <laughs> 말도 안 되긴 하지만 요런 스타일 마음에 드는 사람들 가도 될 것 같은데 날렵한 게 아주 그냥 뭐 섹시하고만. 끝물의 클로그 슈즈 컬렉터스. 클로그 러드 클로그구나. 요것도 뭐 이제 가성비로 하나 구매해가지고 질질 끌고 다니면은 꽤나 맛있고 편리합니다. 스칸맛 에어포스 나이키 바이오 비펠라. 오, 야, 컬러 예쁘다. 나이키 바이오 제품을 비펠라님께 염색 부탁드려서 스칸맛으로 만들었습니다. 아, 염색해가지고. 요건 또 이제 개인차가 좀 있을 수가 있어요. 이런 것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취향이 또 이제 다양하니까 이런 것도 커스텀 해가지고 신을 거면 그렇게 신어도 나는 뭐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야, 오뭐신 여기서 이제 끝내자. 처음에는 이 신발이 현역인가 아닌가를 이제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사람이 취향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내가 느꼈던 감정들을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줬다. 아, 해석은 너희들이 알아서 하고 오뭐신 콘텐츠 자주 올려주세요. 이거 아주 그냥 효자 콘텐츠야. 등업한 다음에 여기 오머신에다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아, 맛있게 이렇게 사람들이 올려주니까 요즘에 유행하는 신발이 뭔지도 한눈에 볼 수 있는 카테고리다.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새끼야. 뀨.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